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암 환자에게 썩지 않는 우유 물 먹듯이 먹어라. 네, 이렇게 권유를 했다라는 내용, 이러한 내용이 공개가 됐는데요. 이 보건복지부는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우리 국민들의 건강과 생명에 관련된 이러한 부분들은 보건복지부나 식약처가 나서가지고 철저하게 점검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썩지 않는 우유, 이거 우유라는 거는 유통기한이 있는 거예요. 유통기한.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유통기한 내에 마시는 것이 그게 상식이죠. 네, 유통기한이 지나게 되면은 이는 우리가 건강과 생명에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거는 상식적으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주는 지금 본인의 사진과 이름을 쓰든지 사진을 붙이든지 하면은 이게 영원히 썩지 않는다, 뭐 몇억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주 모든 병에 효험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심지어는 본인에게 100만원 축복을 받으면은 효과가, 약효가 달라진다, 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상당히 문제성 있는 발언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 교주의 신도들로 추정되는 자들이 암 환자에게 썩지 않는 우유 물 먹듯이 먹어라, 이런 식으로 권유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보건복지부에서 검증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보건복지부나 식약처에서 검증을 해가지고 지금 이 썩지 않는 우유는 교주의 권능이나 교주의 이름 때문이 아니라 멸균됐기 때문에, 밀봉됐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목장에서 짠 원유 같은 경우에는 그 개봉한 상태에서 교주 이름을 덕지덕지 붙여도 썩어버립니다. 또 시중에 나와 있는 멸균된 우유도 개봉한 채 우리가 실온에 보관하면 썩죠. 공기 중에 미생물이나 세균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우유회사들도 유통시에 빨대 꽂는 부분이 손상돼서 이 우유가 손상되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유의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부분들이 그냥 전개가 되고 있는 이 안타까운 정황인데, 이 교주의 이 신도들로 추정되는, 네, 이들은 이제 뭐 대천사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대천사. 네, 대천사라 그러면은 신도겠죠. 네, 그래서 이 대천사가 썩지 않는 우유를 권하면서 나같이 아픈 사람, 그 환자에게 니같이 아픈 사람은 물 먹듯이 먹어라. 그리고 교주 이름을 미친 듯이 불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뭐 플라시보 효과를 기대할 수는 있어요. 플라시보 효과, 그러니까 뭐 가짜 약인데도 불구하고 의사가 권해줬을 때, 또는 사이비 종교들에서 교주들에 대해서 엄청난 그 신뢰를 가지고 있다. 엄청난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럴 경우에 이 플라시보 효과가 나타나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라시보 효과 또는 긍정심리학, 우리가 식물도 사랑해라고 얘기해 준 식물과 또는 뭐 미워, 짜증나 이렇게 말해준 식물 또는 밥, 카레, 이거의 결과가, 썩는 결과가 달라지죠. 이거는 그 사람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미치는 영향이지 교주의 이름이나 교주의 이 뭐 사진 이런 영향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긍정 에너지와 믿음이죠. 믿음. 그것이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권유를 하고 지금 유튜브 상에서도 보면은 마치 이 교주의 이 썩지 않는 우유가 이게 완전히 그냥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홍보하는 이러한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보건복지부, 식약처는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적극적인 그러한 대처를 해야 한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그냥 방치시켰다가는 나중에 예를 들어서 이 우유가 개봉이 됐는데 개봉된 상태에서는 멸균, 살균됐다 할지라도 공기 중에 미생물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상했다. 그래서 상한 것을 마셨다. 그러면은 건강에 치명적인 문제가 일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과학적인 사실을 보건복지부나 식약처가 알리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유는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는 음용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공지를 해야 하고, 뿐만 아니라 이 우유는 개봉하게 되면은 세균이 들어가서 썩게 되니 이 썩게 되는 그러한 우유는 절대 마셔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 교주의 사진이나 이름이 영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멸균됐고 밀봉됐기 때문에 이 우유의 유통기한이 길어지는 멸균 우유 같은 경우에는 1년도 넘는 그러한 우유들이 많죠. 네, 그러한 부분들을 명확하게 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